술자리나 아니면 거의 술자리가 그렇죠. 1차가 밥이고 2차, 3차가 다 술 뭐 이런 식이죠.
그쵸.
네.
밥 먹고 2차로 뭐 3차로 노래방 가고 뭐 먹고 뭐
술 먹고 또 술 먹고 노래방 가서 또 술 먹고 <laughs> 그런 식이죠. 그런 식으로 할 때 2차, 3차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네. 라운드 아니야?
라운드야. 그래서 예를 들어 술 먹는 자리인데 2차예요. 그러면 2차니까 second round of drinks.
Second round? 아, 술 먹는 자리에 2차.
2차. 술 먹는 자리에 2차.
2차.
우리가 왜 하나씩 이야기 잡아가지고 지금 문장 만들기 연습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누가 밥값을 내는 것 내야 되느냐 막 이거 가지고 막 실랑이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내가 낼게 입니다. 문장을 본격적으로 만들기 전에 단어를 한번 보면 우선은 돈 내는 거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니까 pay가 되게 많이 나와요.
네. Pay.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돈을 낸다라고 하면 pay에다가 돈 때문에 money까지 막 쓰시는데 money는 쓸 필요 없어요.
네.
pay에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데 뭐에 대한 물건값을 지불한다 할 때는 pay 쓰고 for가 하나 들어가요.
For. 네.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시면 되고 외식하다는 이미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Eat out. 네.
Eat out 많이 해보셨죠? 그 다음에 계산서를 따로 나눠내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는 옛날에 우리 split 나누다 할 때 한번 했던 말이에요.
Split 할 때. 네. 예.
계산서가 영어로 bill이잖아요.
Bill.
그래서 영수증 같은 걸 나눠주세요 할 때 split the bill 이런 식으로 하시면 따로 계산한다.
네. 네. The bill. 따로 계산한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할 때는 뭐 계산서 쪼개주세요. 아니면 저희 따로 낼게요.
계산서 나눠주세요.
이런 식으로 따로 낼게요. 이런 식으로 따로랑 낼게요가 따로 들어갈 것 같지만 영어에서는 그냥 split the bill 해주세요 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그냥,
그 다음에 왜 내가 낼게, 아니야, 내가 낼게 하면서 막 이렇게 실랑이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가 이제 fight이 들어갈 거예요.
Fight.
네, fight는 정말 싸우는 건데 그 싸우는 것도 되지만 이렇게 실랑이를 벌이다 할 때 fight을 쓸 수가 있고 뭐에 대해서 이따 실랑이를 벌이다 할 때 over까지 같이 들어갈 겁니다.
<laughs> 싸운 건데, Fight over.
Fight over. Over가 여기서는 about 같은 의미. 뭐뭐에 대해서 벌여요 할 때.
뭐에 대해서 실랑이를 벌려요.
그리고 이제 그 내가 낼게 내가 낼게 하다 할 때 한사코 자기가 내겠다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야, 내가 내겠다니까. 고집을 부리다.
고집부리다.
아, 고집 부리다가 insist.
Insist. 네.
Insist가 이따가 들어갈 건데 뭔가를 고집한다 할 때 정말 내가 한 길만을 가겠어 하고 그렇게 고집하는 것도 insist지만 또는 주장하다도 insist고요.
네.
그렇지만 이렇게 밥값 내는 거 가지고 내가 낸다고 하는 것도 예요.
그것도
내가 주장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겠다고. 그래서 이따가 insist를 쓸 거고 뭐에 대해서 고집을 한다 할 때 insist 다음에 on을 써요.
네. On, insist on.
on. 그래서 뭐에 대해 고집하는지 이따가 나오게 될 겁니다. 내가 계산서에 있는 전액을 다 지불하는 거. Pay 쓰고 the whole check.
Pay 아, pay the
Pay for the whole check 해도 돼요. 근데 pay the whole check 하고 쓰기도 해요. 그래서 책의 영수증이라는 의미가 또 있어요.
의미가
Bill도 있지만 책도 있거든요.
책.
책을 자기가 다 전액 지불하다.
알았다.
자기가 다 내는 거지. 전액을. 뭐뭐 할 준비가 되다가 나올 거예요. 준비하는 건 우선 Ready 많이 아시죠?
Ready? 네.
Ready 다음에 to를 쓰고 to 뒤에 어떤 동작을 얘기해주면 어떤 동작을 할 준비가 됐다라는 의미예요.
되어
그 다음에 이따가 이제 내가 낼게 라고 할 때 아, it's my treat 또 쓸 수 있지만 또 다른 표현이 하나가 더 있어요.
It's my
It's on me.
It's
나에게 달려 있다처럼.
이거 많이 들은 것 같아요.
It's on me. 나한테 달려 있다. It's on me는 사실 이제 이렇게 돈 내는 거에 관련돼서는 It's on me가 내가 낼게가 되지만 It's on me가 또 다른 뜻으로 쓰일 때 되게 많아요, 사실은. 지금 돈 낼 때라서 그렇게 해석이 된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뭔가
나 때문에 뭐 이렇게 된 거, 약간 그런 것도 다 It's on me라고 하던데.
네, 원인이 귀책사유가 나한테 있다라고 할 때도 다 It's on me라고 하거든요.
원인이 나한테
그래서 그런 많이 보셨나 보네.
네, 그런 거 많이 들었어요.
<laughs> 미들을. 네, 좋아요. 오늘은 내가 낼게 표현으로 이제 쓸 거고요.
네.
이 정도를 가지고 오늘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제일 처음 문장을 보시면 여러분이 친구와 외식을 할 때 누가 점심이나 저녁값을 내나요? 라는 좀 긴 거 같은 표현이 나와 있지만 자, 제일 먼저 이렇게 긴 표현이 나와 있으면 주어를 잘 잡는 게 중요합니다. 주어를 잡을 때는 우리나라 말의 맨 꽁지에 있는 단어를 보시면 돼요. 내나요?
내나요?
저녁값을 내나요는 누가 내는 거예요? 이 문장.
누가?
누가? 누가 내나요? 딱 이렇게 대응이 되죠. 그럴 때 주어가 그럼 누가가 되는 것이에요. Who가 되는 거죠. 여기에 이제 여러분이가 맨 앞에 있다고 무조건 everyone을 주어로 잡으시면 그럼 곤란하다는 뜻이에요. 의미를 먼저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누가 내나요 동사.
Who?
그 다음에 뭘 내는지 보면 Pay for 쓰고 점심이나 저녁, Lunch나 dinner.
Pay for? 저녁.
그 다음에 뭐 할 때니까 when이 하나 들어가죠.
그렇죠. When.
When 다음에는 다시 주어가 다시 나오는데 누가 여러분이 you가 외식을 하다 하고 누구와 친구들하고 이런 식으로 문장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You 너가 외식을 할 때 친구들하고
한번 해보면
그럼 who pay for Lunch or dinner when you eat out with your friend.
맞았어요. 그래서 지금 pay라고 하셨는데 who는 사실 3인칭이고 하나인 걸로 쳐요.
아, pays for인데.
그래서 who pays for lunch or dinner when you eat out at a restaurant 또는 when you eat out with your friends. 그렇게 하면 이제 방금 했던 긴 문장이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나름. 두 번째, 요즘.
These days.
These day까지만 하면 안 돼요. These days가 있어요. 쓰고 저는 친구랑 식당에서 밥 먹으면 보통 제가 각자 제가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각자 자기 거 계산합니다.
계산합니다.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밥 먹으러 가니까 무슨 값을 내겠어요? 밥값을 내겠죠.
밥값을 내는 거죠.
그럼 pay for 내 밥, my meal 를 이따가 쓸 거예요.
Pay for my meal.
그럼 요즘 쓰고 나는 계산해요.
계산해요.
내 밥값을. 그 다음에 친구랑 식당에서 밥 먹으면 면이라고 되어 있지만 뭐뭐 할 때.
할 때. When?
When 쓰고 누가 내가 쓰고 뭐 할 때?
내가. 식당에서 밥 먹을 때.
식당에서 먹을 때.
먹을 때.
친구들과.
친구들과.
그렇게 순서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These days, I pay
내 밥값 내는 거예요.
I pay for my meal When I have at the restaurant with my friend.
When? When I eat at a restaurant with my friends.
Eat.
These days, I pay for my meal when I eat at a restaurant with my friends. 각자 계산합니다 할 때 두 개로 할 수 있는데 우선 1, split the bill. 각자 계산을 해요. 그리고 내 밥값 내가 내요. I pay for my meal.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세 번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가끔 저는 누가 돈을 내느냐를 두고 실랑이 하는 걸 종종 봅니다. 할 건데 보다는 이제 see를 썼잖아요. See 쓰고 사람 쓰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뭘 하는지 동사의 원형으로 써야 되잖아요.
사람 쓰고, 동사 원형 쓰고
근데 누가 돈을 내느냐를 두고 실랑이 하는 걸 봐요 할 때 실랑이 하는 사람들이 여기 나와 있나요?
안 나와 그냥 보통 사람들 그냥
안 나와 있어요. 그럼 그냥 다른 사람들, people로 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순서는 그러나 가끔 있고요. 주어는 나는 봐요.
봐요.
뭘 보냐면 사람들이 실랑이 하는 걸.
실랑이 하는 걸.
뭘 두고 over 누가 돈 내냐.
돈을 되는지
돈을 낼 거냐.
낼 거냐.
미래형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but sometimes I see people fight over who will pay.
맞았어요. Who will pay 또는 who is going to pay. But sometimes I see people Fight over who is going to pay 또는 who will pay 이런 식으로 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은 남자들이 보통 이렇게 막 자기가 내려고 하니까 우리 남편은 친구들과 저녁 먹을 때 또 때가 또 한 번 나옵니다. 항상 자기가 전액을 다 계산하려고 고집을 피웁니다.
뭘 피워요?
를 할 거예요.
네.
우리 남편 주어 고집 피워요.
고집 피워요.
아까 insist on.
Insist. On.
그 다음에 뭐에 대해서 고집을 피우냐면 자기가 계산하는 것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자기가
그럼 계산하다가 pay가 들어가겠죠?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Pay.
그런데 on 다음에 pay 쓸 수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ing 붙여야겠죠?
Ing 붙여야 돼요. 왜냐하면 in이나 on이나 at이나 with 같은 전치사 뒤에는 명사만 와야 돼요.
다 명사만 와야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우린 동사가 필요하니까 거기에 ing를 붙이도록 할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해야 될 거는 뭐뭐 할 때가 또 나오고요.
우리 남편이 먹을 때, 저녁 먹을 때 친구들아.
남편이 저녁 먹을 때 친구들하고 해보면
네. 그러면 my husband insists on paying the whole check.
Paying the whole check 더 한 번만 쓰지. Paying the whole check.
Paying whole When he has dinner with his friend.
Paying the whole check. 언제? 맞았어요. 그래서 my husband insists on paying the whole check when he has dinner with his friends 하면은 저녁 먹으러 친구들이랑 갈 때마다 우리 남편이 막 밥 사겠다고 고집을 피운다.
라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어허.
다섯 번째 문장이에요.
네.
여러분이 만약에 혼자 계산을 다 할 준비가 됐다. 내가 pay the whole check 할 거야 라는 준비가 아니 마음의 준비가 돼 있잖아요.
됐다면, 아하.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영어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뭐뭐 한다면 when 그다음에 너가 준비된다면니까 you 들어가고요.
When When
가고요. 준비되다 들어가고요.
Ready to
그다음에 계산하다.
계산. Pay.
Pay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아까 전에 whole check을 다 pay 한다고 하면 되고 그럴 때는 말할 수 있어요.
whole check,
말하면 돼요가 즉 말할 수 있어요예요.
말할 수 있어요.
You can say, 하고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고요.
Can say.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네. 그럼 when you are ready to pay whole the check.
Whole the check.
아니, pay the whole check.
Pay the whole check.
Pay the whole check. You can say this like this.
Like this. 아, 그래서 when you're ready to pay the whole check 또는 when you're ready to pay for the whole check, you can say like thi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내가 낼게.
It's my treat.
It's my treat. 또는 it's on me.
It's on me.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여섯 번째 문장.
네.
여러분이 2차를 내고 싶을 때.
아, 작정했구만.
<laughs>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할 거예요. 그러면은 뭐뭐 할 때, when you 내고 싶을 때니까 싶다.
When you When you want
want가 들어가겠죠? Want 다음에는 내고 싶다고요. 내고 싶은데 뭐에 대해서 내느냐면 2차, 2차에 대한 2차를 내고 싶을 때 you can say 또 like this.
차를 대해서. Like this.
이거 앞에 부분만 해결해 볼까요?
그러면 when you want to pay Pay for second round of drink.
For 2차. Drinks. Second round of drinks. 그러면은 you can say like this.
See?
그래서 when you want to pay for second round of drinks, you can also say this 또는 you can say like this 하고 이번 건 내가 낼게 할 때 this round.
이번 거니까 이번 차.
이번 차. This round is on me.
This round is On me.
This round is on me. 이번 차, 2차는 나한테 맡겨.
내가
내가 낼게. This round is on me.
On me.
Who pays for lunch or dinner when you eat out with your friends? These days, I split the bill when I eat at a restaurant with friends. But sometimes, I see people fight over who is going to pay. My husband insists on paying for the whole check when he has dinner with his friends. If you're ready to pay for the whole check, you can say like this. It's my treat, or it's on me. When you want to pay for the second round of drinks, you can also say like this. This round is on me. Who pays for lunch or dinner when you eat out with your friends? These days, I split the bill when I eat at a restaurant with friends. But sometimes, I see people fight over who is going to pay. My husband insists on paying for the whole check when he has dinner with his friends. If you're ready to pay for the whole check, you can say like this. It's my treat, or it's on me. When you want to pay for the second round of drinks, you can also say like this. This round is on me. Who pays for lunch or dinner when you eat out with your friends? These days, I split the bill when I eat at a restaurant with friends. But sometimes, I see people fight over who is going to pay. My husband insists on paying for the whole check when he has dinner with his friends. If you're ready to pay for the whole check, you can say like this. It's my treat, or it's on me. When you want to pay for the second round of drinks, you can also say like this. This round is on me.